부활절은 일 년 중 가장 위대한 날입니다. 우리가 지키는 많은 절기와 축제가 있지만 절기 중에 절기가 부활절입니다. 축제 중에 축제가 부활절입니다. 주일의 주일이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신비와 능력은 우리의 생각과 이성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완성이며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모든 영적인 삶의 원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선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믿음의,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거짓이라고 하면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헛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생활 모든 것 다 의미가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의 믿음의 뿌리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소망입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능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이 마지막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죽음 너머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죄와 죽음으로 끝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죽음과 절망으로 치닫는 인류의 역사에 참된 소망을 주신 거룩한 은혜의 승리입니다. 예수님이 무덤 문을 열고 나오셨을 때 우주와 역사의 방향은 바뀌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인 기원전과 예수님 이후 시대인 기원후로 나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우리의 삶은 절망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졌습니다. 참 생명의 은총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모든 악의 세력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사랑이 미움을 이긴 역사입니다. 생명이 죽음을 이긴 승리입니다. 소망이 절망을 이긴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온 세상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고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은혜와 소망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희망과 승리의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부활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한 번은 죽었으나 보아라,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우리의 주님은 무덤에서 나오신 분입니다. 우리의 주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입니다. 우리의 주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영원히 살아계셔서 죽음과 생명의 열쇠를 쥐고 계신 우리의 주님.
그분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는 성도는 두려움을 이깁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주님이 가지고 계시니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던 우리 인생의 어떤 슬픔과 아픔과 절망과 수치심에 쌓여있든 부활의 주님은 모든 막힌 것을 풀어주십니다. 잃은 것을 되찾게 해주십니다. 본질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 우리를 절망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는 온갖 악의 세력이 넘치고 있습니다. 온갖 죄와 부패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온갖 사고와 사건과 고통과 아픔이 가득합니다. 요한이 편지를 보냈던 소아시아의 교회들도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안으로는 죄와 탐욕과 온갖 갈등에 시달렸습니다. 밖으로는 로마의 핍박과 온갖 폭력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굳게 붙잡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은 어두운 세상 한가운데서 천국의 열린 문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살아계신 주님, 부활의 주님을 보았기에 그는 두려움을 이겨냈고 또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에 어린 양 대속의 제물이 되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부활의 확신과 믿음으로 요한은 예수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 찬양하고 경배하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승리의 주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를 절망의 늪에서 건져내시는 권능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십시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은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승리의 영광의 주님이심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자신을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영광스러운 부활의 아침입니다. 생명의 주 부활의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담대함과 용기로 두려움을 맞서고 이기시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죽음의 돌문을 굴려내신 부활의 주님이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소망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그리고 부활은 우리에게서 두려움을 몰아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기쁨을 가져오셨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부활의 믿음을 가진 성도들의 삶에는 기쁨이 넘칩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비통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넘치게 받았던 그녀는 주님의 죽음 앞에서 절망하며 울면서 무덤을 찾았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을 위해 울었고 비참하게 죽으신 주님을 위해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물에는 또한 예루살렘의 눈물, 온 세상의 눈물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울고 있습니다. 전쟁과 폭력, 질병과 코로나 감염, 분열과 상처와 아픔, 자연 파괴와 생태계 위협으로 울부짖는 절규의 고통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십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와 울고 있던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물으시는 물음입니다. 어찌하여 우느냐? 어찌하여 우느냐? 그날 아침 절망에 울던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그에게서 눈물은 떠나갔고 승리하신 영광의 주님은 그에게 기쁨을 가져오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애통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소망의 기쁨을 가져오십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린 첫 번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눈물은 소망과 기쁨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빈 무덤을 본 후에도 두려움에 문을 닫은 채 계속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서 평화를 선포하신 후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보았을 때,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게 되었을 때 제자들은 주님을 보고 기뻐하였습니다. 두려움이 기쁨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봉인된 것을 보고 절망하고 울었으나 그가 죽임당한 어린 양이 살아계신 주님이심을 알게 되었을 때 그의 눈물은 씻어졌고 그의 예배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닦아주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보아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이 없을 것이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우리에게는 울고 있는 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맞을 때 우리의 슬픔과 외로움과 고통의 눈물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의 새날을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십자가를 볼 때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큰 사랑을 느낍니다. 우리 앞에는 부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텅 빈 십자가입니다. 예, 어떤 십자가에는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가 있어요. 우리의 십자가는 부활하신 십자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를 보면서 주님의 큰 사랑을 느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그렇습니다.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진짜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부활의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는 십자가의 사랑이 충만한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사랑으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는 결코 십자가가 부끄럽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십자가는 오히려 우리의 자랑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가 자랑거리라고 하였습니다. 십자가를 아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겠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널리 전하고 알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무덤은 결코 예수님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죽음은 예수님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 인생의 어두운 문을 여시고 생명과 소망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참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바로 이 부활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무덤을 찾아왔던 마리아는 처음에는 입구를 막은 돌이 굴려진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문이 열려져 있고 아무도 없다고 알려줬어요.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열심히 뛰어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베드로보다 요한이 먼저 도착했어요. 예, 베드로는 나이가 좀 많아서 숨이 찼던 것이 분명합니다. 요한은 좀 젊어서 먼저 뛰어갔어요. 가서 안을 들여다보지는 못했어. 요한은 너무 젊어서 소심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세마포와 수건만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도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그들은 문을 걸어 닫고 두려움 가운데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에게 샬롬, 평화를 하시면서 인사해 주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그들이 보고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를 보게 되었을 때 그때 그들에게 부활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불행하게도 그 자리에 없던 도마는 나 못 믿겠어. 뭐야, 주님이 살아나셨다고 나 못 믿겠어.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도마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에게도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에게 손바닥에 못자국을, 옆구리를 만져보아라. 그러나 그는 만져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믿음을 고백하였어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본고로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부활의 주님을 육신의 몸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의 주님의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진정으로 복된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부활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부활의 믿음은 먼저는 예수님의 부활뿐만 아니라 다음으로는 우리의 부활도 믿는 믿음입니다. 아니, 우리의 부활이라뇨? 그렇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가지고 있었던 믿음입니다. 히브리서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 되살릴 수 있다고 아브라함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때 그는 순종하며 바쳤지만 그에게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 부활의 믿음, 하나님께서는 내 아들을 어떤 모양으로든 살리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증언합니다. 아브라함은 우리 모두의 조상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는 것과 같습니다. 이 약속은 그가 믿은 하나님, 다시 말하면 죽은 사람들을 살리시며 없는 것들을 불러내어 있는 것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믿음이 있었어요. 부활의 믿음. 오늘 우리에게 바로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믿는 자들은 부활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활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부활의 장인 고린도전서 십칠 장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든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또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각각 제 차례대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첫째는 첫 열매신 그리스도요. 그 다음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 믿음 플러스 나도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부활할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부활의 믿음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무장하여 우리의 삶을 승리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영광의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한 우리들, 우리는 부활의 믿음으로 단단히 무장해야 합니다. 부활의 믿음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코로나로 인해 많이 움츠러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는 많이 움츠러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부활의 믿음을 회복하고 부활의 믿음으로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다시금 일어나야 합니다. 승리의 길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과 생명과 소망이 우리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부활에, 주님의 부활의 그 은혜와 승리가 우리와 함께하여서 거룩한 믿음의 순리길을 가는 우리의 삶에 소망과 기쁨으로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